안녕하세요. 정재 채널의 정재입니다. 오늘은 사전 발매된 하이클래스팩 테라스탈페스타 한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탈페스타 promo 카드는 EV AR이 나와야 되고, 테라스탈페스타 박스에서는 블래키 SAR이나 블래키 마스터볼 카드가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Promo 카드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처음엔 블래키 promo 카드 나왔습니다. 블래키. 두 번째는 부스터 promo 카드. 세 번째 카드는 오, 주피썬더 promo 카드. EV promo 카드. 와, 블래키 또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 박스를 본격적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탈페스타. 여기선 블래키가 나와야 합니다. 10팩이 들어있고요. 그러면 바로 첫 번째 팩.
지라치, 흑나숭, 모령, 빈티나, 리피아, 밤에 들것, 트로박살의 시나리오, 굽이치는 물결 EX, 굽이치는 물결 EX, 자, 부부, 카르본, 그프리, 고동치는 다리 X. 오! 마스터볼 눈여. 바로 마스터볼이 떴네요. 이게 블래키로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에이스 카드가 뜬 것 같은데 방금 뭐가 보였습니다. 망한 것 같은데. 한바이트, 제로의 대공동, 테크노레이더, 님피아, 파우젠. 오, 다행입니다. 망한 줄 알았습니다. 샤미드 EX 테라스탈. 오, 레거시 에너지. 에이스 카드입니다. 에이스. 레거시 에너지. 눈꼬마, 미라몽, 노고치, 쌍검킬.
다투곰, 붉은 달 다투곰입니다. 붉은 달 다투곰. 아, 이걸 두더류, 구르대, 단칼빈, 무쇠동나방, 미라이돈, 뒤에 오거폰, 병록에 가면, 몬스터볼 올림피아, 몬스터볼 올림피아. 요거는 잘 안 까지네요. 구르대, 부부, 리아코, 차데스, 사슬떡, 스, 뒤에 무쇠잎새, 무쇠잎새 X, 오. 케이시, 무쇠보따리, 샤미드 복숭아똥, 복숭아똥 X. 자, 3팩 남았습니다. 좀 무거운 것 같은데.
케이시, 흑나손, 집상어동, 네이티오, 베레진심, 멜로틱, 제라오라, 노고치, 주피썬더 EX, 한바이트 몬스터볼입니다. 한바이트 몬스터볼. 자, 두팩, 메탕, 구르대, 깨봉이, 나룸퍼프, 수련의 돌봄, 도깨비 가면, 무쇠바퀴, 이야후, 코라이돈, SAR 떴습니다. 일단 SAR 떴습니다. 근데 타부자고, 미래인데요? 무쇠손. 근데 다른 게 나올 수 있는데 왜 무쇠손이 나왔을까요? 무쇠손 SAR EX 나왔습니다. 무쇠모인 EX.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먼저 선발매된 테라스탈 페스타 한 박스를 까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카드는 안 나온 것 같지만 그래도 처음 보는 카드들도 많이 뽑았고 일러스트도 좋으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